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뉴스투데이 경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밀양에서 신생아를 유기한 혐의를 받고 있는 피의자가 디엔에이 감식 결과 친모가 아닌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이 원점에서 수사를 재시작했습니다.
시민 열쇠가 들어간 공용 차량을 공무원들이 식사 이동수단으로 쓰는 등 허술하게 관리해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남북 교류가 활발했던 경남에 남북교류 전문 연구기관인 남북교류 연구센터가 들어섰습니다.
농작업에 드론이 많이 사용되면서 드론 자격증을 따는 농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일 일 밀양에서 갓 태어난 아기가 주택가 헛간 쓰레기 더미 속에 버려졌다가 동네 할머니들에 의해 구조된 일이 있었습니다. 이틀 뒤 한 여성이 자기가 낳아서 버렸다고 자백했고 경찰에 입건됐는데 디엔에이 감식 결과 이 여성과 아기는 남남이었습니다. 경찰은 원점에서 수사를 재시작했습니다. 이재경 기자의 보도입니다.
구급차가 병원으로 들어오더니 간호사가 무언가를 수건으로 감싸 안고 급히 뛰어갑니다. 지난 십일 일 경남 밀양의 한 주택 헛간에서 발견된 신생아를 병원으로 옮기는 장면입니다. 쓰레기 더미 속에 버려져 온몸이 벌레에 물려있던 아기는 동네 할머니들이 발견해 탯줄을 끊고 씻긴 뒤 신고한 덕에 목숨을 건졌습니다. 경찰은 이틀 뒤 인근에 사는 여성 A씨를 엄마로 찾아내 입건하고 초동수사를 일단락 지었습니다. A씨가 전에 다른 일로 경찰 조사를 받을 때 들고 왔던 손가방이 현장에 있던 것과 비슷하다는 점 등에 주목해 수사한 끝에 범행을 자백받았다는 겁니다.
범행 현장에 남겨진 유류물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상세하게 잘 하고 있었고, 범행 시간도 우리가 추정하는 야간 그 시간대에 자기가 범행을 했다고.
경찰 조사에서 A씨는 키울 수 없을 것 같아 아기를 버렸다며 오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닷새 뒤 경찰은 국과수로부터 황당한 디엔에이 분석 결과를 받았습니다. A씨와 아기의 디엔에이가 일치하지 않는다고 나온 겁니다. 당황한 경찰은 A씨를 다시 불렀고 A씨는 자신의 십 대 딸이 복대를 차고 다니는데 그 딸이 아기를 낳아서 버린 줄 알고 딸을 보호하려 거짓 자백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A씨의 거짓 자백이 우울증과 연극성 성격장애 등 정신질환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기가 지금 이 사건의 중심에 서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그리고 타인을 조정하려는 그런 욕구가 충족되는 그런 상황을 만족스럽게 생각하지 않았는가.
경찰은 A씨의 십 대 딸 역시 출산한 적이 없다는 걸 확인하고 수사를 원점부터 다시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이 허위 자백에만 의존한 채 현장 감식과 탐문 수사 등을 부실하게 했다는 지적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경입니다.
엠비씨 경남은 공용 차량의 허술한 관리 실태를 연속 보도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순서로 시민 혈세가 들어간 공용 차량을 공무원들이 식사 이동 수단으로 썼거나 운행 기록을 누락했다는 논란을 짚어보겠습니다. 서창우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점심시간 직전 창원시의 한 구청 본관 앞. 직원 세 명을 태운 공용 차량이 출발합니다. 잠시 뒤 신호를 기다리던 차량 안으로 또 다른 직원이 무단횡단도 서슴지 않고 올라탑니다. 약 구백 미터를 달려서 도착한 곳은 삼계탕집. 직원 여러 명이 둘러앉아 삼계탕을 먹습니다. 이 차량은 삼십 분 남짓 지난 뒤 구청 주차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업무가 아닌 직원들끼리 밥을 먹는데 공용 차량을 이용한 겁니다.
단거리고 뭐 크게 따지면 기름이 많이 들고 했으면 문제지. 네. 뭐 그 또 차라도 가서 음주를 한 것도 아니고 네. 사고가 난 것도 아니고.
엄연한 관리 규칙 위반입니다. 공용 차량은 정당한 사유 없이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하지 못하도록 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 공용 차량이라는 것 자체가 공무를 위해서 존재하는 차량이지 않습니까? 밥만 먹기 위해서 뭐 차를 타고 간다, 이거는 안 되는 거죠.
공용 차량 운행 누락 논란도 나오고 있습니다. 창원시의 한 행정복지센터에 주차된 일 톤 트럭. 취재진이 입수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 칠월부터 오 개월 동안 세 번 운행했고 운행 기록을 두 차례 누락한 것으로 나오는데 창원시는 단 한 번 운행했고 누락된 사실이 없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통신을 내주더라 해도 어떤 운행 일지를 보고 우리가 운행 일지가 세 번째 세 번에 이렇게 운행해드려야 할 건데 이 운행 거리를 우리가 그, 그걸 갖다가 몇 달 사이에 우리가 거짓말을 작성할 수 있겠습니까?
창원시의 공용 차량은 모두 구백오십칠 대. 공용 차량 사유화에 운행일지 누락 논란까지 혈세로 운영되는 공영차 관리에 허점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창우입니다.
오늘은 절기상 대서답게 어제와 같이 무더운 날씨가 되겠습니다. 현재 양산을 포함한 경남 열 개 시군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 내일까지 낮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 올라 후덥지근하겠습니다. 또 오늘과 내일 밤사이 열대야 현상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이번 주는 소나기 소식이 많습니다. 오늘과 내일 오후 한때 경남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오겠는데요. 비의 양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위성사진 보시면 오늘 구름 많은 날씨를 보입니다. 남해 한쪽에는 가시거리 이백 미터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어 있고 그 밖의 지역도 박무가 낀 곳이 많습니다.
오늘도 대부분 지역이 낮 기온이 삼십일 도 이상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 보시면 이십사 도 선을 보이고요. 낮에는 밀양 삼십삼 도, 창원 삼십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서부 지역 보시면 거창 이십삼 도, 진주 이십사 도에서 시작합니다. 낮에는 진주 삼십일 도, 합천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이 미터까지 일겠습니다. 모레는 장마전선의 영향으로 낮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
농업 분야를 비롯해 남북교류가 활발했던 경남에 남북교류협력연구센터가 들어섰습니다. 남북교류 전문연구기관을 운영하는 건 경남이 처음입니다. 이상훈 기자입니다.
딸기 모주를 평양으로 보내 키운 뒤 모종을 다시 들여와 수확한 통일딸기. 도민 성금과 경남도의 남북협력기금으로 지은 평양 수확교까지. 지난 이천육 년부터 민관이 함께한 경남의 남북교류협력 사업은 눈에 띄었습니다. 경상남도 남북교류협력연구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남북교류 전문가 등 세 명의 연구원들이 지속 가능한 협력 사업을 발굴하고 통일부, 민간단체 등과 네트워크를 구축하는가 하면 도민들과 성과를 공유하는 역할을 합니다.
농업, 문화, 그리고 이번 교류협력위원회의 경남의 강점인 제조업을 활용한 남북 경제교류협력까지 준비해 두고 있고, 또 실제로 지금까지 하나하나 준비해 왔던 게 물꼬만 트여지면.
남북교류와 협력 전문 연구기관을 설립해 운영하는 건 전국의 광역단체 가운데 경상남도가 처음입니다. 통일부도 경남의 남북교류 사업에 적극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정부도 경남을 비롯한 지자체들의 자율성을 존중하면서 지자체 교류협력 활성화를 위해 필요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나아가 북한의 자원을 통해 경남 제조업까지 살릴 수 있는 방안도 연구할 예정이지만 대북 제재가 여전히 걸림돌입니다.
대북 제재 상황에 있으면 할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으니까. 음. 북쪽도 그걸 이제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한편 센터는 다음 달 개성공업지구 지원재단과 경협정보와 컨설팅 지원 업무 협약을 맺고 경협 노하우도 공유합니다. 엠비씨 뉴스 이상훈입니다.
요즘 드론은 취미생활이나 항공 촬영용으로 인기가 있는 것을 넘어 농작업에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는 물론 농민들도 드론 자격증을 따고 농기계를 다루듯 드론을 다루는 시대가 됐습니다. 신동식 기자입니다.
하동군 금성면 선박해양 플랜트 기술원의 문을 연 도립거창대학 부설 드론 전문 교육원. 야외에서 드론을 직접 날려보는 주행 실습 교육이 한창입니다.
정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로 하강. 자로 하강.
교육생들은 교관의 지시에 따라 조종기를 조심스럽게 만지며 드론을 원하는 지점으로 옮깁니다. 드론 교육생들은 청년부터 장년까지 연령층도 다양합니다. 모두 하동에서 농업에 종사하는 농민들입니다.
사실 누구나 할 수가 있다면 항공방제를 해서 좀 더 육체적으로 편하게 농사를 짓고 하고 싶어 하지 옛날처럼 이렇게 힘들게 농사 짓고 싶어 하진 않을 거니까요.
하동군은 올해 초 농민들을 대상으로 드론 자격증 과정 수요 조사를 통해 모두 스무 명을 선발하고 교육 비용의 절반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드론 자격증 교육은 스무 명 정원의 두 배 가까운 농민이 지원할 만큼 인기가 많습니다. 교육 참가자들은 삼 주 동안 스무 시간의 교육을 받은 후 실기시험을 통과하면 드론 국가 자격증을 취득합니다. 하동군은 도내 최초로 농업기술센터에 드론 활용 담당을 만들어 농업 분야의 드론의 활용 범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농촌의 고령화에 따른 저 인력난이 심각한 상황으로 드론을 활용해서 저 농업 분야에 적용하면 인력난 해소 및 생산량 향상에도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드론은 이미 소나무 항공방제를 비롯해 씨앗 파종과 방제, 방역 등의 작업을 넘어 꿀벌을 대신한 인공수분까지 그 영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무인 항공기인 드론이 산업의 경계를 넘어 우리 일상 가까이 다가오면서 농민들도 미래를 대비해 드론 자격증을 취득하는 시대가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신동식입니다.
고성군이 전국에서는 처음으로 중고등학생에게 매달 일정 금액을 지원하는 조례안을 냈지만 군의회 문턱을 넘지 못했습니다. 조례안을 수정해 재상정할 계획이지만 군의회 견제가 심해서 성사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부정석 기자입니다.
고성군이 전국 최초로 지역 중고등학생들에게 각각 오만 원과 칠만 원을 매달 지급하는 내용의 청소년 꿈키움 바우처 지원 조례안을 상정했지만 군의회에서 부결 처리됐습니다. 백두현 군수는 아동 친화 도시의 첫걸음을 뗄 수 없게 됐다며 불편한 심기를 드러냈습니다. 특히 의회가 지적한 세수 부족에 대해서는 보건복지부와 협의해 예산 확보 방안을 검증받았기 때문에 문제될 게 없다고 밝혔습니다.
고성군에서 자주적으로 예산을 편성할 수 있는 게 삼천억이 넘습니다. 그 과정에 이십삼억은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수준이라 예산의 우선순위만 결정해도 아무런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하지만 의회 입장은 다릅니다. 백 군수가 사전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조례안을 밀어붙여 군의회 패싱이라는 말까지 들을 만큼 의회 절차를 무시했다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또 낮은 재정 자립도와 부족한 세수를 감안할 때 시기상조인데다 내년 총선 분위기를 선점당할 수 있다는 우려도 작용했습니다.
세수가 부족하고 또 재정 자립도가 낮고 그 우리 전체 의원들의 생각에 따라서 결정된 부분이고 또 국민들의 여론도 일부 반영된 사항입니다.
군과 의회 간의 갈등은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무상 우유 지원과 교복 지원, 가축 사육 제한 조례안 등 고성군의 조례안이 상정될 때마다 마찰을 빚었습니다. 고성군은 오는 구월 청소년 꿈 키움 바우처 지원 조례안을 수정해 재상정할 계획이지만 군의회와의 갈등이 깊어 성사될지 여부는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엠비씨 뉴스 부정석입니다.
대한민국 국립공원 일 호는 지리산입니다. 그런데 국립공원 일 호 지정을 앞두고 지리산과 설악산이 치열하게 경쟁을 했었죠. 다시 보는 경남에서 지리산이 어떻게 국립공원 일 호가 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투데이 경남입니다. 대한항공 사천 김포노선 간편반대를 위한 사회봉사단체 결의대회가 오늘 오전 열한 시 사천시 아르떼 리조트에서 열립니다. 이천십구 통영 향교 하계 청소년 인성교육 개강식이 오늘 오전 열 시 통영 향교에서 개최됩니다. 우리마을 일 센티미터 문화센터 사업 설명회가 오늘 오후 두 시 함안군 칠원읍에서 열립니다. 이천십구 전국 여자축구선수권대회 개막전이 오늘 저녁 여섯 시 오십 분부터 합천 군민체육공원에서 펼쳐집니다.
진주시의회가 시의회 인터넷 생중계 비용을 내년도 당초 예산에 반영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조현신 시의회 운영위원장은 간담회를 통해 인터넷 생중계에 대한 의원들의 공감대가 확인됐다며 관련 예산의 산출 내역과 집행부의 직제 개편, 시의회 홍보 기능 강화를 내용으로 하는 인터넷 생중계 추진 계획안을 다음 달 안에 내놓겠다고 밝혔습니다. 경남 진보연합 등 이십여 개 시민사회단체가 어제 경남도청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일본의 경제보복을 규탄하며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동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일본 아베 정권은 이번 배상 판결에 대해 무역 보복 조치를 취하는 적반하장의 태도를 보이고 있다며 일본의 경제보복을 막아내는 것을 넘어 일본의 군국주의 부활을 저지하고 일제에 의해서 침탈당한 우리 민족의 피해를 온전히 보상받기 위해서 실천에 앞장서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안인득 방화 살인사건 당시 피를 흘리며 주민들을 헌신적으로 돌본 아파트 관리소 당직 근무자 정현섭 씨가 한국토지주택공사 엘에이치에게 표창을 받았습니다. 정 씨는 지난 사월 안인득의 흉기에 찔려 전치 십사 주의 중상을 당하고도 중상자를 모두 병원에 옮긴 뒤 마지막으로 구급차에 올랐습니다. 정 씨는 현재 트라우마 치료 등을 위해 휴직 중입니다. 내년 삼월부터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적용하는 만 삼 세부터 오 세 공통교육과정인 누리과정이 유아와 놀이 중심으로 바뀝니다. 이에 따라 경남교육청은 시범연구 유치원을 운영하고 학부모 공감 대화의 장을 마련한 데 이어 오는 십일월엔 교원 연수를 개최하고 놀이 중심 수업 책자를 배포할 계획입니다. 교육부는 교사 주도의 수업에서 앞으로 유아 중심으로 또 아이들의 자발적인 놀이 중심으로 바꾸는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국 지엠 창원공장 소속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대량 해고를 초래할 우려가 있는 일교대 전환을 중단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노동자들은 어제 도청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한국지엠 창원공장이 물량 부족을 이유로 추진하고 있는 일교대 전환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해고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며 노동자들의 생존권 보장을 위해서 일교대 전환을 즉시 중단하라고 주장했습니다.
오는 시월 열릴 제육십구 회 개천예술제 열 개 부문 예순세 개 행사 일정이 확정됐습니다. 개천예술제 제전위원회는 올해 개천예술제 사상 처음으로 전국 순회예술경연대회를 도입해 춘천과 창원에서 예산을 거치는 것을 비롯해 해외 유네스코 창의도시와의 문화예술 교류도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이 밖에도 키즈존과 목공예, 미술체험 부스를 설치해서 문화예술이 함께하는 풍물시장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가 여름방학 중 석면 해체 공사를 할 예정인 쉰여섯 개 학교에 대해 일제 점검을 실시합니다. 주요 점검 사항은 공사장 석면 감리인 지정 여부와 석면 비산 측정, 석면 폐기물 관리 실태 등이며 위반 행위가 적발되면 과태료 부과나 고발 같은 행정 조치를 할 계획입니다. 해당 시군은 자체 점검 계획에 따라 직접 점검을 하고 점검 대상 중 다섯 개 학교에 대해선 경상남도와 함께 점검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하동 야생차 문화제가 세계축제협회 피너클 어워드 한국대회에서 두 개 부문을 수상했습니다. 하동 야생차 문화축제는 세계 중요 농업유산으로 등재된 하동 야생차 재배지의 중요성과 가치를 재조명하는 축제입니다. 문화유산 활용 부문에서는 올해 축제 기관상을 받았고 프로그램 부문에서는 티카페가 동상을 수상했습니다. 피너클 어워드 한국대회는 국내 축제 문화 발전을 위해 지난 이천칠 년부터 시작됐으며 국내 축제 글로벌화를 위한 등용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진주성에서 쓰러졌던 느티나무가 오는 이천이십일 년 준공되는 진양호 우드랜드에 전시됩니다. 진양호 르네상스 사업의 하나인 진양호 우드랜드는 어린이와 가족 단위의 시민들이 많이 찾게 될 목재체험 테마 공간으로 쓰러진 느티나무의 전시 효과를 고려한 결정입니다. 현재 느티나무는 진주 목공예 전수관에 보관되어 있으며 앞으로 실외 자연건조 과정이 시민에게 공개될 예정입니다.